And now fans,
What's up, dude?
좀 지금 두 경기 연속 멀티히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
<clears throat>
되게 타격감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본인이 느끼는 부분에서는 좀 어때요?
네, 뭐 일단 타구 질이 다 좋아가지고 네, 거기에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. 안타가 돼도 안 되든 그냥 타구 질이 좋은 거에 만족하고 있습니다.
그 스탯이 정확하게 안 나와가지고 그러는데 첫 번째 안타 친 거랑 두 번째 타석에 안타 친 게 구종이 뭐였는지 지금 몸쪽으로 나오던데 공이.
둘 다 패스트볼이었어요. 그리고 네, 둘 다 좀 네, 둘 다 패스트볼이었습니다.
패스트볼.
첫 타석 투수는 싱커였고 두 번째 투수는 그냥 포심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원래 이 투수가 싱커를 되게 잘 던지는 투수라고 알려져 있는데, 네네.
네, 맞아요.
예상했던 부분이죠.
계속 첫 타석에 파울이 계속 났던 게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떨어져가지고 안타를 치기 직전에 타석 위치를 좀 옮겼거든요.
네. 네.
앞으로 좀 가니까 그때 이제 좀 떨어지는 폭을 줄여서 좀 운 좋게 안타 된 것 같습니다.
안타 만든 것도 인상적이었지만 첫 타석에 한번 헛스윙한 거 빼고는 그 피칭 터널이라 되나 그 공 떨어지는 것도 되게 잘 보이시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그런 거 좀 잘 되고 계신가요?
네, 계속 경기 치르면서 좋아지는 게 느껴지고 있고 또 커브가 스윙했던 것 같은데 떨어지는 폭도 너무 좋았고 또 커브가 거의 키로수로 치면은 거의 142km 정도까지 나온 투수여가지고 제가 헛스윙했던 것도 한 140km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엄청 좋은 투수라고 생각이 들었고 또 그 공을 한번 헛스윙하고 이제 또 이제 그 높이에 날아오는 공은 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또 그 이후에는 그래도 스플리터랑 싱커를 계속 던져가지고 계속 그냥 그 터널 구간은 경기 치르면서 계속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어제도 같은 질문을 했었는데 이제 15타석 만에 타율이 4할이 됐습니다. 그래서 공이 점점 익어가고 있고 그동안 훈련했던 것들이 지금 실전에서 지금 어느 정도 먹혀 들어가고 있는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.
이것도 너무 수치가 적어가지고 그냥 사실 제가 지금 안타를 못 쳤다면 또 질문이 달라졌겠죠. 네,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과에 신경 쓰지 않고 계속 개막 전까지 계속 비시즌부터 해왔던 것들을 계속 이어나갈 생각입니다.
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빠른 속도로 약간 좀 올라온 것 같거든요. 본인도 좀 예상했었나요?
일단 한국에서부터 라이브 배팅을 이제 치거나 했을 때 사실 라이브 배팅이라든지 청백전 이런 거 있잖아요. 같은 팀 투수를 상대해야 되는 그런 상황일 때 좀 집중이 잘 안 됐었어요, 한국에서부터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미국에 와서 좋았던 게 한국은 라이브 배팅을 좀 많이 하고 연습 경기를 들어가는 편인데 여기는 짧게 하고 바로 연습 경기 들어가니까 시범 경기 또 그런 부분이 좀 더 시합 분위기가 나는 상황에서 투수의 공을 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런 분위기 속에서 하다 보니까 집중도 잘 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빨리 그런 투수랑 저의 그 타이밍이라든지 터널에 대해서 좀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약간 좀 어떤 실전 분위기에서 다른 팀을 상대하면서 좀 집중력이 올라가니까 이게 좀 더
네, 그런 것 같아요. 왜냐면 라이브 하면은 일단은 뒤에 망을 세워놓고 투수 안 던지는 투수 한 세네 명 서 있고 또 전력 분석 3명 서 있고 투수 코칭 2명 막 이렇게 서 있으니까 마운드 바로 뒤에 이렇게 서서 이렇게 뒤에서 지켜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시야도 그렇고 막 뭔가 너무 연습 분위기가 나는 그런 분위기보다는 그래도 정말 실전에서 하는 투수 공을 많이 보고 있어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제 이제 저녁 식사한 게 이제 사진이 올라왔었는데 후배들 또 김혜성 선수랑 같이 만나서 좀 어떤 시간 보냈어요?
네. 우선 한국 같은 팀에서 같이 지냈던 후배들하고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
<laughs> 어떻게요?
네. 자기 얘기도 그냥 다 하고, 또 좀 더 당돌하다고 해야 되나? 네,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하라고 다 했고, 하니까 바로 방망이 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방망이 주기로 했고, 또 가기 전에, 아니, 그러니까 혜성이 가기 전에 볼 수 있으면 또 한번 다 같이 보자고 했고, 혜성이 가더라도 저희끼리 한번 더 보자고 했고, 그렇게 얘기 잘 나누고 마무리했습니다.
<laughs> 엠지 세대인가요? <laughs> 네. 도쿄.
저녁 메뉴 뭐였어요?
저희 한국 식당 갔습니다. 그냥 삼겹살 고기 먹었어요.
그냥
그냥 소고기 먹었어요.
이 메이저리그 2년 차인데 어느 그 자리에서 최고참이 됐어요.
네. 이거 그렇죠.
김하성 선수가 있었으면 최고참이었을 텐데.
하성이 형이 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. 네.
화성이 형이 있어야 밥값을 내는 건데
<laughs> 아니, 그건 아니고, 그게 밥값이 문제가 아니고 뭔가 그냥 그래도 하성이 형이랑 작년에 있었는데 뭔가 없어가지고 좀 아쉬웠습니다.
뭔가. 네. 네.
좀 뭔가 책임감 같은 게 훅 들어오던가요?
아니, 저는 책임감이라기보다는 그냥 좀 후배들이 대견스러웠던 게 내가 이 나이 때는 뭐 했지라는 생각도 들고, 정말 내가 그 친구들 나이 때 한국에 있으면서 정말 이 친구들은 자신과 싸움하고 있는 거잖아요. 지금 어린 나이에 막 20살, 21살인데 혼자 미국에 와서 야구만 하고, 친구들은 다 한국에서 이제 놀고 싶으면 놀고 또 아니면 1군 무대에서 뛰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그런 거에 개의치 않고 그냥 꿈을 향해서 항상 이제 이렇게 야구하는 모습과 또 자기네들 운동하는 것들 막 얘기하면서 하다 보니까 그냥 너무 멋있었고, 후배들이지만 또 다 같이 잘해서 대표팀에서 한 팀에서 뛰자고 막 이런 얘기도 하고 했습니다.
프로에서 뛰기도 해요. 네. 그들이 이제 지금 싱글 A부터 올라오는, 루키부터 시작해서 싱글 A 이렇게 올라오는 선수들이잖아요.
네.
그들 마이너리그 어린 친구들의 생활도 되게 궁금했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물어보니까 일단 숙소 생활하고 있고 형찬이는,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은 집을 구했던 친구들도 있고, 또 일단 정말 저는 제가 그 나이 때로 생각을 해보면 그 친구들이 저보다 더 성숙한 것 같고, 더 어른스러운 것 같아요. 제가 그 나이 때는 걔네들처럼 생각 못했던 것 같은데, 아직 저도 그때는 정말 그냥 형들 밑에서 그냥 형들 그늘 밑에서 편하게 하고 했던 것 같은데, 지금 친구들은 정말 어린 나이지만 계속 생존 경쟁해야 되고 경쟁해야 되고 하니까 멘탈도 더 다른 것 같고, 그런 모습 보니까 너무 멋있었어요.
아침에 그 감독님 인터뷰 때 달리는 야구를 좀 해야 되지 않느냐 그랬더니 이정후 선수 다 포함해서 그랬더니 이정후 선수도 원하고 도루도 적극적으로 할 거다라고 했는데 혹시 도루 사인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코치진이랑 얘기를 하거나 혹은 그런 뛸 수 있으면 뛰어라 그런 얘기들이 좀 있었나요?
네, 일단 우리 팀 같은 경우는 일단 캠프 기간 내내 그린라이트고 또 오늘도 시도를 했는데 파울이 나가지고 예, 뭐 기회가 되면 계속 뛸 거고 오늘 투수들 같은 경우는 퀵이 다 빠른 투수들이어서 사실 이럴 때는 굳이 뛸 필요가 없어가지고 예, 그러고 뭐 경기도 많이 남아있고 해서 어차피 뭐 계속 뛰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내일 이제 캠프 들어와서 처음 쉬는 날인데요.
네,
어떻게 보내실 예정이세요?
저 그냥 조카랑 놀려고요, 집에서. 네.
아직 조카 여기 있어요?
네.
아빠 안 보러 가요?
엄마만 가요. 그러니까 아까 동생만 가요.
아, 엄마만.